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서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가운데로 돌아오실 것과 그들과 더불어 함께 하실 것임을 약속하는 내용입니다. 이는 참으로 선민이 고대에 맞지 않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를 명백하게 말씀하시기 전 하나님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크게 질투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질투하신다는 본문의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하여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소개한 것이며 동시에 성경 저자들의 소개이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인간의 탐욕이나 소유욕에서 비롯되는 질투의 감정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질투는 자기 욕심에서 비롯되는 이기심의 발로입니다. 즉, 자기를 위한 질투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질투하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시온을 위하여 그리고 그를 위하여 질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닌 시온으로 대변되는 선민을 위한 것이며 선민의 유익을 위한 질투였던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보다 나은 자에 대하여 질투하고 가지지 못한 것을 다른 사람이 가진 것에 대하여 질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절대자로서 가장 탁월한 존재이시기에 탐욕으로 질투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베푸신 선민을 향한 절대적 사랑, 자기 백성에 대한 배타적 사랑에서 비롯되는 배타적 사랑에서 비롯되는 질투를 드러내신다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의 질투는 자기 백성과 관련된 질투이며 그들을 위한 질투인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의 면모를 너무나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서민을 위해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그들을 돌보셨으며 인도하셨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는지는 헤아리기조차 어려울 만큼 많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그 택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기 위하여 백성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신의 독생자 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희생제물로 넘겨주셨습니다. 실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위하여 베푸시는 배타적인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하며 너무나도 확실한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렇다면 이 사랑을 아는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심할 여지도 없이 확실하고 뜨거운 사랑, 오직 나를 위해 남김없이 모든 것을 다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야 합니다. 나아가 하나님을 위해 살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 믿음의 사람들은 목숨을 아끼지 않았고 자원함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우리를 위해, 우리의 유익과 복을 위해 질투하시는 하나님, 뜨겁고도 순전한 사랑을 바로 깨달아 아는 자들이 취할 합당한 삶의 도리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